상황은 뭔데?
일 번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상황 뭔데?
우리 둘이 커플인데 내가 잠깐 화장실 갔을 때 이 여자를 꼬시고 싶다.
어.
아, 아 뭐야!
그런 상황이.
나 이런 거 부끄러워서 못하는데.
예. 자기야.
어, 어, 맥힘이야.
어, 어, 자기야. 어?
어, 어, 옆에 분, 뭐야?
어, 경민이네. 아, 아, 내 여친이야.
여자친구분이야? 와, 너무 이쁘신데?
아, 그래? 나이가 좀 있긴 한데.
친구가
<laughs>
<laughs> 아, 얘 내 동생이야.
누구야?
아,
친한 동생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누나. 아, 어, 아, 근데 저 스물여덟 살인데 말 편하게 해도 될까요?
아, 네, 편하게 하세요. 저 원래 어려, 어려 보여서 그냥 말하셔도 돼요.
어, 나보다 동생인 것 같은데.
어,
아, 진짜?
네.
어.
근데 일단 여기보다 어디 병원부터 가봐야 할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아, 괜찮아?
아니야. 아, 아니, 귀, 우리.
오빠, 저 새끼 별로.
<laughs> 우리, 우리 애기 카와이하다고.
아, 어, 귀여워.
아이고, 카와이해, 우리 애기.
어, 귀엽다. 어, 어,
어, 일단 앉아. 앉아. 아, 근데 자기야.
나 안 쳐줘야지.
아, 아, 그래? 자기야. 어, 안 맞은 지 오래됐구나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자기야, 앉아봐.
어.
자기야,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얘기 좀 나누고 있어.
어,
아, 알았어.
내 친구, 내
어,
어.
동생이야.
응.
어. 아, 어, 누나, 어, 맥힘이 형 언제 만난 거예요?
저 이제 삼십사 일이요.
아, 삼십사 일.
네.
아, 근데 그렇게 만난 지 별로 안 됐네?
네.
아, 근데 핸드폰 말고 나 봐주면 안 되나?
좀.
아, 원래 나는 눈 마주치고 얘기해갖고 편하게 해요.
아, 정말? 알겠.
아니, 근데, 어,
아, 눈 마주치고 <laughs> 얘기하고 싶다고 하셔서.
너무 좋은데?
아.
<laughs> 아, 원래 맥힘이 형이랑도 이렇게 얘기해요?
어, 어, 근데, 어, 오늘 향수 사러 가는 길에 <laughs> 만난 거예요.
음, 어. 아, 진짜?
어떤 향 좋아하는지 몰라가지고 친구한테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.
아, 근데 누나 그냥 있는 향기 좋은 것 같은데, 지금?
아,
어.
<laughs> 어, 어, 네.
어, 아니, 근데 맥힘이 형 어떤 점이 좋아서 만나는 거예요?
저는 뭐 그냥 푸짐하고 옆에 있으면 얼굴이 작아 보이거든요.
음, 음. 어, 아, 그럼 그런 건 뭐 그 곰인형 사는 게 오히려 나은 것 같기도 하고, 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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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긴 한데 사람 움직이니까.
아, 근데 맥힘 형이 좀 요새 좀, 좀 뭐, 뭐랄까?
응.
너무 좀 잘 안 챙기고 좀 그러지 않나? 뭐 그- 예, 요즘에.
약간 성격이 무디긴 해요. 그래서 좀 서운해요, 제가.
아, 진짜요?
네.
아, 그러면 다음에 같이 좀 그러면 서운하니까 막 약간 좀 맥힘 형이 좋아할 만한 선물 같은 거 저랑 같이 가서 고를까요?
아, 둘이요?
제가 따로 연락, 아, 뭐 그럼 둘인데 뭐 잠깐 뭐 점심시간 뭐 해, 이렇게 비추고 있으니까, 어.
아, 네네.
제가 맥힘 형한테는 말하지 말고 비밀이니까.
아,
너와 나와 비밀.
어, 어, 이래도 되나?
<laughs> 아, 괜찮지. 아, 어차피 아침에 선물 사는 거니까.
아, 그, 그쵸?
그러면 나중에 아침에 뭐 선물 사다가 좀 늦어지면 뭐 저녁밥이라도 먹고 뭐.
어, 술 하세요?
아, 아. 아니 뭐 잘 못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반주 정도만 하다가.
저희 집 비어요.
그래!
여기까지. 아, 야, 뭐야, 선수야.
아, 아, 그게 아니라.
선수야, 선수.
야, 뭐야, 이 순조로움.
뭐야?
눈 좀 마주쳐 질래요.
아, 아닙니다, 여러분들.
눈 좀 마주쳐 주세요. 와, 깜짝 놀랐네.
아.
잠시만요. 와, 스무 살. 아, 그리고 채희 누나가 또 이런 걸 잘해.
아니, 너무 잘 맞춰주시니까.
어, 아주 좋아하십니다.
야.
와.